서울 창업허브와 함께하는 성공창업 준비 매뉴얼 교육과정 팔 회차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사업 아이템 발굴의 마지막 얘기인 오에스피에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수업을 진행해 주실 분은 씨엔이의 김혜란 연구원을 모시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원님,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씨엔이 책임연구원 김혜란입니다. 오늘 수업 잘 부탁드립니다, 교수님. <laughs> 네.
네, 보통 우리가 사업 아이템 발굴을 이제 하고 나면 마지막으로 하는 것이 뭐냐면 이게 오에스피를 한번 직접 써보는 겁니다.
네. 음.
근데 연구원님은 이렇게 오에스피에 관련돼서 한번 써본 경험이 계시, 계신가요?
어, 오에스피가 one-sentence proposal? 네. 만약에 요게 이제 뭐 제가 사업계획서나 제안서를 쓰는 게 또 주요 업무 중에 하나다 보니까 그런 거라고 한다면은 그래도 좀 여러 번, 네, <laughs> 써본 경험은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보통 이제 창업을 하는 분들이 뜬금없이 오에스피라고 그냥 그 영어로 확 물어보기 때문에 보통 그런 질문을 받으면 당황스럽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오에스피라고 하는 것은 One Sentence Proposal.
아, 네.
한국말로 번역하자면, 굳이 번역하자면 한 줄로 자기 사업 아이디어 또는 사업 아이템을 한번 써보는 거죠.
<laughs> 네네네네. 아, 네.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 아무리 머릿속에 창업 아이디어가 있다 하더라도 이 글을 한번 써보면 아, 이 구체화됩니다.
네. 네.
이게 구체화. 신기하게.
네.
그래서 그 이렇게 한번 써보는 이유는 자기 사업 아이템의 머릿속이나 마음속에 있는 내용들을 써봄으로 해서 좀 구체적으로 아, 내가 어떤 방향으로 사업할지를 방향성 같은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네. 아니, 근데 너무 어려워요. <laughs> 이 한 줄로 사업, 어, 가장 마지막에 정말 제일 고심하는 게 사실은 사업계획서나 제안서에서 제목이거든요.
아, 맞아요. 제목 어렵습니다.
어, 네, 너무 쓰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회사에 있을 때 그 제안서나 어떤 뭐 계획서 이런 거 쓸 때 제목하고 목차만 딱 만들면 다 됐다고 할 정도로 이 제목 달기 되게 쉽지 않죠.
<laughs> 네. 네. 네.
혹시 연구원님 최근에 이 OSP 관련돼서 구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한번 고민하는 그런 오에스피가 계시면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저희가 저희 회사에서 어, 개발하고 있는 이제 그 시스템 솔루션이 있는데 이게 이제 사이버 연수원 솔루션이에요. 그래서 이제 기존의 온라인 콘텐츠로도 진행이 가능하지만 이제 직장에서 그 선임이나 아니면은 어, 그 사내 강사들이 직접 촬영한 그 강의 콘텐츠를 시스템에다가 올려가지고 직무 교육으로 활용할 수 있게.
음. 아, 그러면은 이제 직원들이 각자 만들어서 자기 스스로 업로드하고 누구한테 도움 받지 않고 자기가 피씨에서 업로드하고 자기가 촬영해서 업로드할 수 있는 일종의 뭐 유튜브 플랫폼 같은 걸 만드시는군요.
네, 그쵸. 네네네. 그쵸. 네. 어, 네, 맞아요. 사내 방송.
네. 아, 예, 그렇군요.
<laughs> 네, 그리고 당연히 이제 실시간 강의도 가능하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사업 아이템을 지금 이제 만들어서 제안서를 일단 한번 써보려고 하는 중이기는 해요.
네. 아, 그게 요즘에 뭐 코로나 때문에 대부분 다 비대면으로 다 교육을 하더라고요.
그쵸.
자, 그러면 연구원이 직접 한번 작성을 한번 해보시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우리 학생들한테 한번 보여주면서 한번 공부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아니, 제가 잘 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네.
<laughs> 일단은, 어, 그러면은 저희 사업 아이템 사이버 연수원의 주요 아이템이고, 어, 비대면 교육을 위한,
네. 자, 그러면 우리 연구원님이 쓰신 이러한 것들을 우리는 OSP, one-sentence Proposal이라고 합니다.
네, 네,
근데 이 one, 오에스피의 구성 요소 중에 보통 이제 한국에서 창업을 하게 되면 in Korea죠, Korea.
네, 네, 네,
예? 만약에 이, 이거를 중국에서 한다면 차이나가 되고, 근데 대부분, 어, 장소, 어디서 하는 창업의 장소는 대개 한국일 경우에 이게 다 생략합니다, 생략.
네, 네, 그쵸.
예?
음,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글로벌로 나가서 창업한다 그러면, 또는 내가 서울이 아니고 내가 광주에서 한다, 부산에서 한다 그러면 여기 앞에 장소가 붙어죠.
네. 아, 네.
부산에서 또는 아, 홍콩에서, 이렇게 이제 장소가 들어가게 됩니다.
아, 네, 네.
근데 보통 대부분 뭐 한국에서 하고 뭐 서울 근교에서 하기 때문에 대부분 이거는 생략을 합니다.
음, 네. 네. 아, 저는 생략.
그 다음에 네네 생략.
<laughs>
그 다음에 두 번째 중요한 요소는 목표 고객입니다.
네.
목표 고객.
아,
도대체 자기 그 사업 아이템 한 줄을 작성하셨는데 누구한테 이걸 이 제품을 팔 것인지.
네.
근데 여기 딱 있죠.
아, 직무?
이게 뭘까요? 어?
사이버연수원?
어? 여기 없네요.
없어요?
뭐가 있을까요? 여기.
기업.
네, 기업이죠.
네.
기업용. 네.
기업용.
네. 기업용이라고 하면 아, 비대면 직무교육을 위한 사이버, 사이버 연수원을 만드는데 목표가 어디냐?
네.
개인들한테 파는 게 아니라 기업에 팔아야 된다.
그쵸. 네.
그래서 항상 네, 이걸 영어로 비투비라고 하죠.
비투비. 네.
예, 이렇게 목표 교육이 표, 표시가 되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기업용 직무교육 이런 얘기가 들어가면 될 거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 이제 기업용 직무교육의 어떤 그 구체적인 내용, 예?
네.
내용은 뭐죠? 여기 내용 보니까 회사에서 교육을 하는 거는 직무 교육만 있는 게 아니죠.
그쵸.
뭐 리더십 교육도 있고, 내가 뭐 과장에서 차장이 되거나 승진하면 승진 연수 교육도 있고, 또 뭐 교양 교육도 있고, 여러 교육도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는 직무 교육을 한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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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딱 정해지죠.
네.
그 다음에 오프라인 직무 교육이 아니라 비대면.
온라인. 네.
요즘 뭐 언택트?
네.
또 비대면, 뭐 그렇죠.
<laughs>
비대면으로 하는 직무 교육. 그것도 개인이 아니라 기업용.
네.
그리고 구체적인 결과치가 사이버 연수원이라고 하는 개념으로 명명하는 걸 구축하는.
네.
그래서 오에스피에서 구성하는 부분들은 정리를 하자면 장소 또는 국가 또는 이런 것들은 대개 같을 경우에는 생략을 한다.
네. 음. 음. 네.
그리고 오에스피를 만들 때 사업 아이템으로 한 줄을 정의할 때 반드시 가능하면 목표 고객을 표시하는 게 중요하다.
음. 네, 제가 중요한 걸 빼먹었네요.
그리고 아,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내용은 뭐 비대면 직무교육을 위한 사이버 연수원 구축. 네, 내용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좀 잘 될까요? <laughs>
네, 잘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항상 제가 학생들이나 창업 그 강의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 이 오에스피를 만드는 이유, 목적, 또 추진 배경이 뭔지를 항상 그 학생들이나 또 창업 교육할 때 같이 이거 봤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혹시 우리 씨엔이에서 이 비대면 직무 교육을 기업들한테 이렇게 사이버 구축하려는 어떤 동기, 배경, 또는 추진 배경이나 또는 목적 같은 게 있으시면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음. 일단은 제일 큰 이유는 이제 재택근무를 할 수밖에 없는 지금 환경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각각 재택을 하면서도 공유를 해야 되는 사안이라던가 아니면은 어 이제 그 사내 강사나 선임이 꼭 전달을 해야 되는 교육적인 내용들, 이런 것들이 이제 기업에서는 계속 필요하거든요.
아, 그러면은 이게 사회의 필요성들이 요즘 뭐 너무나 많이 생기니까 교육은 뭐 이제 오프라인은 거의 못하니까 딱 시의적절한 그런 거가 되겠네요.
네, 그쵸. 네, 그쵸. 네.
이처럼 그 사업계획서를 항상 작성할 때 왜 이걸 해야 되는지를 그거를 가슴에 또는 생각을 정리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 창업하다 보면 되게 어렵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이 사업 아이템을 하게 된 목적이나 동기나 이런 것들이 강하, 강하게 가-, 마음속에 갖고 계시면 이 창업을 성공시키는 되게 중요한 요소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오에스피를 공부하면서 마지막 정리를 하자면 오에스피는 장소, 그 다음에 고객의, 고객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제품의 내용이 뭔지, 콘텐츠가 뭔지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장소는 우리가 한국에서 하거나 뭐 서울에서 할 경우에는 생략이 된다.
네. 음, 네.
그래서 보통 고객과 그 제품의 내용들을 기술하는 걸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오에스피는 항상 왜 해야 되는지 동기라든지 목적들을 항상 같이 병행해서 공부를 하시면 되게 유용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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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제안서 쓰는데 어, 꼭 명심하고 좋은 타이틀로 <laughs> 다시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그리고 뭐 마지막 여담이지만 오에스피는 이게 고정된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 또 뭐 이런 방향으로 창업했다가 또 아니면 또 다른 방향으로 이게 방향 전환을 하게 되면 이 오에스피가 조금 조금씩 수정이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뭐 항상 불변이다 생각하지 마시고 사업을 하시고 또 제안서를 쓰다 보시면 또 많이 바뀌니까 이 제목이 나중에 제안서 마지막 마무리에는 좋은 제목으로 아마 바뀌게 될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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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 번 갈고 닦고 수정하고, 네, 그러면서 최종 가장 좋은 아이템으로서, 네, 보여지는 제목으로서 이 OSP.
네. 네. 네, 네.
네.
짧은 시간 동안 저희 그 얘기를 잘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